나의 걱정과 두려움을 공감하나요? 병원이 제 마음을 알까요? 이런 얘기겠죠. 바로 환자분들의 이러한 바람으로부터 우리 새힘병원에 치료를 넘어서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이 생겨났습니다. 병원은 환자분들에게 불편하고 또 겁나고 어려운 장소일 겁니다. 새힘병원에 들어온 순간부터 환자분들이 좀 더 편안한 마음으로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해드리고 싶습니다. 새힘병원의 모든 구성원, 우리 직원들은 환자분들의 말에 진심으로 경청하고 공감할 겁니다. 바로 이 손이 주는 힘을 알기에 언제나 먼저 손을 내밀고 함께하는 우리 새힘병원이 되고자 합니다. 처음 방문한 환자분들에게 손을 내밀고, 수술을 앞둔 환자에게 손을 잡고, 치료를 두려워하는 환자의 손을 맞잡고, 또 아픈 부위에 진심을 담은 손을 대어서 치료하고, 또 치료한 후에 씩씩하게 일상생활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 손을 잡고 끌어주는 그런 새힘병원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